경제에 해당되는 핵심 키워드. 제일 먼저 선생님이 경제하면 기억해야 되는 거, 토지제도 기억하셔야 된다라고 했죠. 토지제도. 그죠? 고려시대 때 토지제도 하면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는 게 전시과다. 전시과다라고 하는 걸 기억하셔야 되는데, 전시과다라고 하는 건 맨 처음에 시작된 게 시정전시과죠. 그죠? 그 다음에 개정전시과. 그 다음에 경정전시과로 완성이 되었다. 이게 바로 전시과예요. 그래서 18개, 그러니까 18개 등급으로 나눠가지고 관직의 복무 대가로서 어떻게 봅니까? 관직의 복무나 직역의 복무 대가로서 지급해 준 건데, 뭘 지급해 줬다? 수조권을 지급해 준 것이다. 그러니까 조세 수취권을 지급해 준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, 즉 이걸 지급받은 사람이 사망하게 되면 국가에 반납하는 게 원칙이지만 반납하지 않는 세습 가능한 토지도 있었다라고 하는 거 좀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이 전시과가 진행이 되는데, 이 전에 태조 때 진행한 것이 하나 있잖아요. 뭡니까? 역분전이죠. 역분전이다라고 하는 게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역분전은 태조 때 진행된 거예요. 태조 때 진행된 것이고, 공로, 국가를 후삼국 통일 과정에서 공로를 가지고 나눠준 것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시정전시과는 최초로 이제 경종 때 진행이 된 것이잖아요. 이 시정전시과의 어떤 그 지급, 그 특징점이다라고 하는 건 현직, 전직과 현직 관리에게 나눠준 것이죠. 지급 대상이. 그래서 전직과 현직 관리. 그죠? 그 다음에 인품도 고려하고, 그죠? 그 다음에 관품도 고려했잖아요. 그래서 인품 고려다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좀 객관적이지 않다라는 이야기 했습니다. 자, 개정전시과다라고 하는 건 이 시정전시과가 한 번 더 개정된 것이죠. 이때가 목종 때입니다. 목종 때다라고 보시고요. 이때 지급 대상은 전직과 현직이에요. 전직과 현직인데, 그죠? 인품이다라고 하는 게 없어지고 관품만 고려한다. 그죠? 좀 더 객관화됐다라고 하는 거 보시고, 경정전시과는 이제 완성된 거죠. 그래서 문종 때 완성된 경정전시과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전직 관리에 대한 지급 대상이 전직 관리가 없어지고 이제 현직 관리만 지급해 준 것이죠. 자, 그리고 관품을 고려한 것이다. 여러분들 이렇게 좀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형태로 지급됐던 이 전시과의 토지 제도의 토지 종류가 있잖아요. 그죠? 토지 종류. 전시과 제도의 토지 종류가 있어요. 일반적으로 나눠준 그 국가의 관직이나 복무의 대가로 나눠준 토지를 우리는 과전이라고 하고요. 그렇지 않은 여러 가지 토지들을 보시면 선생님이 한, 크, 경해근, 짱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한, 크, 공, 해, 군, 짱 뭐 이렇게 좀 기억하시면 한인전, 그죠? 구분전, 그죠? 한인전은 뭐예요? 한인에게, 한심한 인간에게 나눠준 거죠. 그래서 육품 이하의 관리, 자제들 중에 관직에 오르지 못한 사람들, 그들을 한인이라고 하고 그 한인들에게 준 것이 바로 한인전. 구분전이다라고 하는 건 하급 관리나 또는 군인의 유가족에게, 그죠? 생계 목적으로 준 거죠. 공음전이다라고 하는 건 5품 이상의 고위 관리에게 준 것이고, 그 다음에 요 공해전이다라고 하는 게 바로 이제 그 관청이죠. 그 다음에 군인전이다라는 거 군인에게 준 것, 직역을 갖고 있는 군인이죠. 대표적으로 이군유기 중앙군 같은 경우, 그 다음에 내장전 같은 경우죠. 뭐 사원전은 내장전 같은 왕실 경비, 그죠? 안에 장원이라고 했으니까. 자, 그 다음에 뭐 사원전 같은 경우는 뭐 절에다가 준 것, 요런 토지 종류들이 있었다. 그리고 이 전시과 제도는 수조권을 준 것이다라고 하는 거 핵심적으로 좀 기억하시고요. 그 토지의 소유권의 개념을 가지고 우리는 별도로 민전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. 민전도 조금 소유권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소유권을 가지고. 그래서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토지가 이제 민전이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매매, 증여, 상속 이런 것들이 가능하겠죠. 자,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좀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경제 부분을 토지제도와 관련된 좀 살펴봤고요. 그럼 수취제도 한번 볼까요? 수취제도. 고려시대 때 재정과 관련된 걸 관할한 부서가 있다 그랬죠. 수취제도와 관련돼서 재정 담당 부서, 그죠? 재정 담당 부서가 호부, 그죠? 그리고 삼사가 있었다. 이 3사는, 특히 3사는 조선시대 때 3사와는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곡식의 출납 또는 회계를 담당한 부서가 바로 3사다라고 보시고요. 기본적인 수취제도는 조세, 그죠? 그 다음에 공납, 역, 이런 형태가 이제 일반적이었다 라고 여러분들 이렇게 좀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중에 조세와 관련돼서 특징점이 비옥도에 따라 3등급으로 구분을 했다라고 하는 게 좀 특징점이고, 결국엔 10분의 1을 징수했다라고 하는 거죠. 자, 공납이다라고 하는 건 특산물이에요. 특산물을 걷어들이는데 어떻게? 호단위. 집집마다 걷어들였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중앙에서 필요한 걸 주현에다가 내리면 그 주현에서 각각의 이제 관리하고 있던 속현이나 향소 부곡에다가 딱 할당한 거죠. 그리고 향리가 걷어들였다라고 하는 거 잘 보시고, 좀 특이한 것 중에 하나는 상공. 일반적으로 매일 걷어들이는 거, 정기적으로 걷어들이는 거, 그다음 별도로 걷어들이는 별공이 있었다. 상공과 별공이 있었다라고 하는 게 바로 공납이다라고 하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다라고 하는 건 정인 남자죠. 정남이다라고 하는 거 16세에서 59세 정인 남자에게 요역과 그 다음에 군역이다. 그죠? 정남에게 지급한 거, 부역했던 것이 바로 이것이다. 이게 바로 대표적인 수취제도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오셔가지고요. 우리가 알고 있는 경제와 관련돼서 농업.
그죠? 농업의 어떤 특징점을 좀 살펴보시면 농업과 관련돼 가지고는요, 뭐 농업을 장려했다, 뭐 이런 이야기들을 선생님이 좀 같이 이야기했었는데, 농업 기술과 관련돼서 깊이갈이, 그죠? 그 다음에 시비법, 이런 것들을 통해서 휴경지죠. 휴경지가 점차 점차 감소했다라고 하는 거, 휴경지죠. 휴경지가 감소했다라고 하는 게 좀 특징점인데, 좀 핵심적인 부분으로 농업 기술과 관련해서 밭농사와 관련돼서는 2년 3작의 윤작법. 윤작법이 어떻게 됩니까? 확산되는 게 바로 고려시대다 라고 하는 거 좀 잘 보시고요. 그 다음에 논농사와 관련돼 가지고는요, 남부지방 일부에서 모내기 또는 이양법이다라고 하는 거, 모내기법이 실시되었다 라고 하는 부분에 여러분들 특징점들 좀 기억하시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이암이다라고 하는 사람이 농상지교다라고 하는 거, 그죠? 원나라 농서를 가지고 와서 국내에 소개했다라고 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또 별도로 목화, 요게 문익점. 목화가 원나라로부터 이제 몰래 가지고 이제 도입됐다라고 하는 거, 이렇게 좀 특징점으로 좀 보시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수공업과 관련된 부분이 있는데, 그죠? 수공업의 특징은 초창기에는 관청과 소를 중심으로 한 관청 소수공업이 중심이었다. 이게 전기죠. 전기의 특징이죠. 그랬다가 이제 후기로 가면서 민간과 사원수공업, 후기로 갈 때 나타나는 특징점이 이렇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좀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좀 살펴보는 게 상업과 관련된 부분이죠. 상업과 관련돼서 나타나는 특징점이 무엇이 있느냐라고 하는 건데, 개경이다라고 하는 곳에 시장인 시전이 있고요. 그죠? 그리고 이 시장을 관리하는 관청이다라고 하는 경시서가 있잖아요. 경시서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좀 같이 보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고려시대 때만 나타나는 상업의 특징이다라고 해서 관에서 운영하는 관영상점이 있었다. 이게 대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관영상점이 존재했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좀 같이 보시고, 그 다음에 소금 전매제가 있었네요. 그죠? 소금 전매제 실시했지만 실패했다. 충선왕 때다라고 선생님이 이야기했죠. 충선왕 때. 이런 부분. 즉 충선왕이니까 원나라 간섭기잖아요. 그러니까 고려 후기쯤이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좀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화폐 유통을 하려고 했죠. 화폐. 그래서 화폐를 좀 많이 주조했습니다. 그래서 대표적으로 성종 때 주조한 화폐가, 성종 때 주조한 화폐가 건원 중보다라고 하는 게 있다고 그랬죠. 건원 중보다라고 하는 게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숙종 때 화폐를 많이 만들었어요. 숙종 때. 성종 때 이제 만든 철전이 바로 건원중보예요. 자, 숙종 때 만들어진 화폐가 삼한통보. 그죠?
사만통보, 그 다음에 뭐 해동 통보, 그 다음에 해동 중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숙종 때 화폐 중에 좀 중요한 게 바로 은병이다. 선생님이 이야기했죠. 은병, 뭐 활구다라고 불리는 건데 이건 여러분들 좀 반드시 숙종 때 만들어진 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결국엔 이렇게 화폐를 좀 많이 만들었지만 결론적으로 이 화폐는 유통이 부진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좀 같이 참고적으로 좀 살펴보시면.